경영학을 알아보는 시간, 인적자원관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인적자원관리 영역 중에서 recruiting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ecruiting은 이제 적기에 충분한 수의 적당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활동들의 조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회사 내부에서 공급하는 방법과 외부에서 공급하는 방법이 있겠죠. 만약에 이제 회사 내부에서 어, recruiting을 한다. 그러면 이제 장점이 뭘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직원들을 승진을 시켜가지고 뭐 보직을 주게 되면 사기가 높아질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직원들의 동기가 유발될 가능성이 좀 높고, 그리고 어, 능력 개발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이 절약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외부 채용을 하위로 하고 내부에서 이제 상위 계층을 이제 충원을 하는 이런 형태의 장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내부 공급의 단점이 뭐냐? 이거는 이제 모집 범위가 아무래도 조금 제한적이라는 거고, 모두 다 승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승진되지 않은 구성원들이 이제 실망도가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조직의 유동성이 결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직 분위기가 약간 안이해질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인력 개발 비용이 높아질 수 있는 이런 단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외부 공급, 외부에서 채용을 한다. 그럼 아무래도 이제 선택의 범위가 넓은 상태에서 어, 우리가 이제 채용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사내에 새로운 자극을 제공하겠죠. 그래서 조직 동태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외부에서 들어오니까 이제 정보도 좀 새로울 수 있고, 어, 그 사람이 이제 지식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다만 외부 공급은 어떤 단점이 있느냐? 부족한 정보로 인해서 부적격자를 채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외부에서 오다 보면 안정되기까지 일정 시간, 적응 기간이 소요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내부 직원들이 좀 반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기가 저하되고, 그리고 아, 아무래도 채용을 할 때 높은 인력 조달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단점이 있을 수 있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리멤버라는 이제 명함 관련된 플랫폼이죠. 요즘에 이제 인적 자원 관리에 대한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그 이직과 관련된 제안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주로 하는 분야가 은퇴 설계, 투자 설계 이런 쪽이다 보니까 어, 일단 이제 지원을 좀 해달라라고 이렇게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제안이 온 주요 업무 내용은 은퇴 서비스 설계 및 리서치, 은퇴 설계 관련 솔루션 제안, 은퇴 관련 컨텐츠 제작 및 홍보. 그래서 이제 더블유엠 영업 경험자, 어, 관련 자격증 우대, 그 다음에 금융권 은퇴 설계 업무 담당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하는 업무를 잘 알고 연락을 준 거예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좋지 어디 회사에 속해가지고 일하는 걸 선호하지 않다 보니까 뭐 지원하지 않았는데, 이런 형태로 이제 지속적으로 어, 외부 채용에 대한 recruiting과 관련된 헤드헌팅, 여기에 대한 제안들이 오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적 자원 관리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생산적인 직원을 선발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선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정보를 수집하고요. 개인과 조직의 최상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법률적인 범주 하에서 누구를 고용할 것인지 이걸 이제 결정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일부 직종에서요, 이제 신입사원들을 recruiting하고 행정 처리해서 훈련하는데 직원 연봉의 최대 칠십오 퍼센트, 경영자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 들 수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선발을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직원 선발 과정은 이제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우선 지원서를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회사의 특정 업무에 필요한 사항과 직접적으로 관계되는 지원자의 학력, 업무 경력, 직업 목표, 기타 자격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그 업무에 적절한 사람인지 판단해야 될 겁니다. 두 번째, 면접을 진행해야 되겠죠. 일반적인 경우에 일단은 인적 자원부서 담당자들이 처음 면접에서 일단 지원자를 가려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신입 직원을 직접 감독할 관리자가 면접을 진행하겠죠. 세 번째는 이제 고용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 업무 기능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기본적인 능력도 측정을 하고 그 적성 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원자들 성향이나 관심을 이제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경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지원자가 업무 경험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학점, 신용 기록, 참고사항 이런 것들을 이제 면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어, 향후 발생할 문제를 미연에 방지시키는 이런 걸 이제 배경 조사를 통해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신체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건강이 문제가 없는지 미리 체크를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견습 기간을 갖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견습생 혹은 인턴 직원이 업무를 수행할 능력을 증명하는 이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뭐 삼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어떤 견습 기간을 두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많은 기업들이 그런 것들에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지원자들 어떤 범죄 경력이라든가 심지어 운전 경력이라든가 어, 신용 이력, 그 다음에 전문성, 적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는데, 요즘에는요, 의외로요, 에스엔에스를 많이 본다고 해요. 그래서 소셜미디어라든가 개인 홈페이지에 어떤 글을 올렸는지, 그래서 지원자들을 조사하고 바람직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지원자들을 걸러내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평판 관리를 평소에 잘 하고요. 본인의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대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중요하게 보는 요소들이 있다고 합니다. 에이치알 기업이 이제 인크루트에서 어, 사실은 이제 인사 담당자가 서류를 검토할 때 중요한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인사 담당자 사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신입과 경력을 아울러서 이력서를 검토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보느냐라고 했더니 일단 일 위가 직무 경험이었고요.
이 위가 보유 자격증이었고 삼 위가 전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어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자소서 문항 중에서 중요도가 덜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입사 후 포부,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그러니까 이런 것보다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얘기 말고 실제 우리 회사의 업무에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자격을 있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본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잘 개발하고 자소서에 잘 넣어주면 좋겠죠. 자, 한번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채용 공고 나와 있는 거 살펴보면, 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화 전략 부분, 자, 채용 전제형 인턴 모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일월 달에 이제 채용 모집을 하고 있는 이 공고문인데요. 모집 분야를 보니까 일단 재무 쪽이네요. 그래서 회계 분야와 아이알 분야. 그래서 회계 분야는 예를 들어서 이제 재무 결산하고 회계감사 대응하는 것, 그리고 이제 회계 이슈를 검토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 그래서 우대사항은 어, 상경계열 전공자, 회계 관련 자격 소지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아이알은 이제 수행 업무가 아이알 자료를 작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연간 분기 실적 발표회, 투자 설명회, 아이알 행사를 진행하는 거고요. 우대사항은 이제 재무 회계 지식 보유자, 엠에스 오피스 활용 및 영어 가능자 이런 사람들을 어, 이런 사람들에게 우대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놨더라고요. 모집 분야에 대해서 소개를 해놨는데 어, 재무 업무랑 어떤 거냐. 회계, 세무, 자금 운영, 외환, 아이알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재무자원을 효과, 효율적으로 조달 운용해서 자, 재무성과 위험을 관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신속하게 재무 정보를 제공을 하는 업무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작성 공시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리스크를 관리해서 경영 활동이 원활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리고 아이알 업무를 통해서 어, 회사의 재무 정보와 기업 가치를 투자자들에게 효율적으로 전달하고 어, 투자 유치를 지원하는 이런 것들이 업무다. 그래서 업무에 필요한 능력을 보니까 사실 이 재무제표와 회계 처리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회계와 관련된 그리고 관련 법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소통 능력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해당 능력은 지속적으로 개발이 필요하니까 뭐 일부 부족함이 있어도 일단 지원하는 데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고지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원 자격을 보니까 일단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풀타임 인턴십 업무가 아, 가능한 이런 사람이다. 그리고 남성의 경우에는 군필 또는 면제자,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이런 사람들이 지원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화의 어떤 전형 절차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서류 전형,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보고요. 그 다음에 임원 면접을 봅니다. 그래서 인턴십을 운영을 하고 종합적인 면접과 어, 전환평가를 해가지고 최종 합격과 정규직에 입사하는 이런 측면들이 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형태의 어떤 채용 공고를 보고 미리미리 본인이 에, 뭐 관심 있는 그런 회사가 요구하는 그런 우대사항이라든가 자격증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기업이나 직무를 어, 본인이 직업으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적자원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직원들을 교육하고 개발하는 걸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 직원들을 선발하고 채용하죠. 그래서 이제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식별하고 그러한 역량을 보여주는 개인을 이제 선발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훈련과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일단 이제 성과를 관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성과 평가 과정에서 직원들의 역량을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경력 계획을 세우자 됩니다. 이런 역량 개발을 기반으로 해서 직원들이 자신의 어떤 경력 경로를 어, 계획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 스펜스 앤 스펜서의 역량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 작업 환경에서 성공적인 성과를 정의하는 역량 모음인데, 그렇다면 이 역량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직장에서 효과적이거나 아니면 우수한 성과를 예측할 수 있는 개인 특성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스펜스 앤 스펜서의 역량 모델을 보게 되면 외부에 드러나는 요소가 있고 개인의 내재적 요소가 있습니다. 외부에 드러나는 요소는 자, 지식과 스킬이죠. 지식은 이제 특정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이고, 스킬은 실제로 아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의 내재적인 요소는요, 동기, 특질, 자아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동기라고 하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생각이나 선호도 같은 것들을 의미하고요. 특질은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개인 행위의 특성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능력 있는 관리자가 고객 컴플레인에 자연스럽게 대처하는 이런 것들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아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신이 스스로에게 기대하는 이미지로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외부에 드러나는 요소, 즉 지식과 스킬은 잘 드러나지만 동기, 특질, 자아 개념은 잘 드러나지 않아서 평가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지식과 스킬 자체가 성과로 직접 연결되지는 않는다라는 거고요. 내재적인 요소, 동기와 특질과 자아 개념과 적절하게 결합했을 때 구체적인 업무 행동과 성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원들을 교육하고 개발 활동을 진행하기 위해서는요, 종업원의 어떤 능력과 개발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요소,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가지고 결국 이러한 것들을 교육 훈련이나 경력 개발이나 인사 고과 등에 활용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권에서 상담사로서 성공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금융권 상담사라고 하게 되면 이제 은행의 private banker 같은 이런 사람들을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금융권에 상담을 하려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 ship이 필요하고 스킬이 필요하고 이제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ship이 뭐냐면요, 이건 직업적인 자부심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자부심, 자기 확신이 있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동기 영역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기본적으로 이제 영업 성과와 관련된 논문들을 살펴보면요, 자기가 판매하는 상품에 대한 자기 확신이 강할수록 실제 잘 판다고 하죠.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봐도 내가 판매하는 금융상품이 너무 좋아. 나도 가입을 했어. 그럼 권유할 때 어떻게 권유하겠습니까? 훨씬 더 강하게 권유할 수 있겠죠. 자, 스킬은 이제 상담하는 방법에 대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객이랑 만나서 어떻게 대화를 하고 어떤 자세로 듣고 어떤 식으로 질문을 던지고 어떻게 설득할 거냐. 이게 이제 스킬의 요소로 볼 수가 있고요. 지식은 이제 계속적으로 금융권에서 시장을 바꾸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해가는 이런 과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금융권에서 성공을 할 때요, 이 지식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게 되면 장기적인 시장이 바뀌는데 큰 영향을 주고, 이 ship과 스킬은 특히 현재 상태에서 어, 판매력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적 자원관리에서 훈련 및 개발 활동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리엔테이션을 활용할 수 있겠죠. 이건 이제 새로운 직원들이 들어왔다. 그럼 이제 다양한 부서들을 스케줄로 방문하면서 우리 조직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동료 직원들은 어떤 특성이 있는지, 상관들은 어떤 걸 원하는지, 그리고 회사의 정책과 관습, 목표 이런 것들을 이제 소개하는 활동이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회의 예절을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의할 때는 이런 예절이 필요하다. 우리 회사에서는 예를 들어서 회의를 준비할 때는 자, 사전에 회의 내용을 공지하고, 자, 미리 준비해서 회의 참석하고 필기도구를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회의 태도는 회의 시간을 지키고 서로를 존중하고 발표자에게 집중하고 회의 중 잡담하지 않고 발표 도중에는 질문하지 않는다.
회의 실천 항목은요, 반드시 결론을 내고 그걸 실천하고 회의록을 작성을 하는 거죠. 이런 형태의 오리엔테이션 자료를 통해 가지고 그 조직의 회의 예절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자포스 같은 경우는 신규로 채용된 직원들이 이 주간 본사에서 전화응대 체험을 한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회사의 어떤 관습이라든가 목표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직장 내 훈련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른바 오제이티라고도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그 직장 내에서 어, 일을 하면서 배우거나 다른 사람들을 따라하면서 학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판매자들이 있다. 그러면 이제 경험 있는 판매자들이 어떤 식으로 판매하는지 관찰하면서 훈련을 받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오제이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업무가 비교적 단순하거나 반복적일 경우에는 수행하기 쉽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카펫을 청소하는 이런 것들은 좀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 노력을 요하거나 난해한 업무는 보다 더 강도 높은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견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숙련 기능자의 기능과 절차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학습자가 경험이 좀 풍부한 이런 직원 옆에서 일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견습 과정을 잘 마쳤다. 그러면 이제 장인으로 분류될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보게 되면 이제 에, 베이비붐 세대 분들이 은퇴를 하는데 뭐 배관, 용접, 목수 이런 이제 숙련직에서 은퇴하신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숙련공들이 부족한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직장 밖 훈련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직장 내 훈련하는 것이 좀 어려울 경우에는 조금 일터로부터 좀 떨어진 곳에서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기능을 이제 모두 개발을 하고 개인의 발전을 북돋기 위해서 어, 내부 또는 외부 프로그램들로 이루어진 훈련을 이제 의미하겠죠. 이건 이제 교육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발전을 포함하는 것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관리한다라거나 스트레스를 관리하거나 뭐 건강에 대해서 훈련을 받는다라거나 이런 것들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입 엔지니어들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육 주간의 집중적인 멘토링, 그리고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 팀과 이제 부서들을 경험하는 부트 캠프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조직에 적응도 하고 조직 문화에 대한 이제 사회화 과정을 거-, 거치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직원들이 좀 조기에 정착할 수 있게끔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온라인 훈련을 활용할 수 있겠죠. 이건 이제 최근 들어서 활성화가 되고 있는 방법인데 직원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수업에 참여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수의 직원들이 편리한 시간에 특정 교육 요구에 맞춘 일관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만 하더라도 이제 뭐 공기업 같은 경우에 신입사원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줌과 같은 플랫폼을 활용해서 비대면으로 강의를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서 강의를 하는 거고요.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신입사원들이 어, 특정 시간에 접속을 해가지고 교육 훈련을 받을 수 있으니까 실제 실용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일반적인 어떤 대학의 원격 수업이라든가 다양한 대기업들에서 이런 온라인 훈련 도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습장 훈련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건 이제 직원들이 업무에 사용할 설비와 유사한 설비의 교육장에서 행해지는 훈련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어떤 조직 내에서 특정한 직무를 할당받기 전에 적절한 방법 그리고 안전수칙 같은 것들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업무 시뮬레이션을 활용해 볼 수도 있는데요. 이건 이제 연수자들이 업무 시도 전에 기능을 배울 수 있도록 업무 조건과 아, 사실은 그 업무와 똑같은 설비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조건의 조합이 똑같다는 점에서는 이제 실습장 훈련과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고가의 어떤 제품들이 있죠. 뭐 우주 비행사라든가 항공기 조종사라든가 탱크 운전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시뮬레이션 해보지 않은 상황에서 어 사실은 운전을 했다가 문제가 됐을 때는 엄청난 비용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시뮬레이션 해본 다음에 실전에 투입되는 이런 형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료시설에서 훈련 중인 의사들이 뭐 실제 환자들 대상으로 진료하기 전에 기술을 연습한다라거나, 아니면 이제 유피에스 같은 경우 어 회사의 안전교육 일환으로 가상현실 시뮬레이터에 운전자가 투입이 되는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전면허를 딸 때 사실은 그 기능 시험을 실제 이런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해보고 나서 실차를 탔었거든요. 어, 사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도움을 받았던 어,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넵튠 스피어 작전이 있죠. 예, 오사마 빈 라덴을 이제 사살한 이런 작전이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씨아이에이가요, 그 이제 예, 이 오사마 빈 라덴의 어떤 저택 구조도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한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아보타바드에 안가를 설치한 다음에요, 작전팀을 투입해가지고 수개월간 빈 라덴의 저택의 동향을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지 정보원을 포섭해가지고 다양한 정보 수집 활동을 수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지구공간정보국은요, 합동특수전사령부의 침투 비행 경로에 대한 시뮬레이션 훈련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빈 라덴 저택에 대한 쓰리디 도면을 작성해가지고 내부 인원들이 어디에 있을지 이런 이제 정보를 제공을 한 거죠. 그래서 충분히 시뮬레이션 해본 다음에 실제 이제 사살 작전이 벌어진 이런 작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력 개발이 중요한데요. 이제 경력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한 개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본인이 경력을 잘 개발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직업 관련된 활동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태도, 행동, 가치관, 장래 희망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사실은 기업의 경영 목표, 전략 여기에 맞게 종업원들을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개인 입장에서는 경력 개발에 이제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경력 목표입니다. 내가 도달하고 싶어하는 미래 직위가 있겠죠. 그리고 경력 계획이 중요합니다. 내가 나를 파악하고 나의 어떤 구체적인 경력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경력과 관련된 직무와 교육의 목표를 설정하고요. 구체적인 내용을 설계하는 거죠. 이건 이제 개인적인 측-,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거고, 그리고 경력 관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개인의 경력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 이걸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 실행, 감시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기업 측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 경력을 개발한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제 개인의 입장에서 당연한 요구일 수 있는 거죠. 저 내가 성장해 가기 위해서. 근데 이제 최고 경영층 입장에서는요, 경력을 개발하는 이 부분 자체가 사실은 어, 예산도 상당히 소요가 될 뿐만 아니라 시간이 많이 투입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구성원들이 계속 우리 회사에 근속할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영자층 입장에서는 어, 큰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가 많, 많으니까 이게 약간 충돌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직원들의 이제 동기부여를 위해서는 어, 다음과 같은 이제 선순환 포인트가 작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업무의 부가가치가 높고 일하는 방식이 선진화되어 있고 능력 적성에 맞는 업무를 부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성장 기회를 제공을 하겠죠. 이런 것들이 직원으로 하여금 성과를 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공정한 평가와 보상이 이루어지게 되면 직원들의 경우에는 이제 직무 만족이 발생하고 자아 성장감이 이제 커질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일과 회사에 대한 몰입을 통해 가지고 훨씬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선순환 포인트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적 자원 관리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관리 개발이죠. 사실은 좋은 관리자 한 명을 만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관리자를 만들기 위해서 직원들을 훈련하고 교육하는 과정인데요. 이걸 위해서 이제 관리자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그 관리 상황을 가정한 상태에서 역할 연계도 좀 참여를 해보고 어, 다양한 어떤 갈등 상황이라든가 관리 상황을 해결하는 이런 이제 강좌에 참여를 해가지고 개발을 하는 것이죠.
어, 관리 개발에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직장 내 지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임급 관리자가 하급 관리자에게 이제 필요한 기능을 가르치고 방향을 제시해주는 이런 방법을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수 기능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택된 직원들이 고급 관리자들의 어떤 조수로 일하면서 고급 관리자의 어떤 기획이나 다른 기능에 참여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 순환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이제 조직의 여러 기능의 습득을 위해서 관리자들에게 다양한 부서의 직무를 경험해 보게 하는, 그리고 이걸 통해 가지고 조직의 상황을 좀 폭넓게 파악을 해가지고 정말 이제 회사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제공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 밖 과정과 훈련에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학교 교육 과정이나 세미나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맥도날드의 경우에는 관리자들 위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대학을 보유해서 리더십이라든가 관리 능력을 배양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을 마무리하면서요. 다음과 같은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기업의 고위 간부나 유력기관 인사의 친인척, 이런 식으로 이제 입사한 직원들을 낙하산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청탁에 의한 채용 관행은 기업의 인적 자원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기업들은 이제 유능한 인재를 경쟁 회사에서 스카우트해 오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비행기 파일럿이라든가 핵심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연봉을 정말 높게 이제 부름으로 인해서 잡 오퍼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채용 방식은 정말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지, 혹은 그렇지 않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